오늘은 24년 실국별 주요 업무 추진계획 브리핑 중 첫 번째로 미래전략본부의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올해는 지난 4기가 중반기에 접어드는 해로서 미래전략 수도로 도약을 위한 정책 사업들이 본격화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미래전략본부는 행정수도 완성에 더해 경제 자족도시를 실현하고 지역 균형 발전 및 품격 높은 한글 스마트 도시 조성 등 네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특히 올해는 그간 밑그림을 그려놓은 정책 사업들의 실현을 통해 성과가 가시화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가지 분야별로 올해 추진할 주요 업무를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실질적 행정수도로서 위상과 기능을 강화하겠습니다. 먼저 실질적 행정수도로서의 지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세종시법 전면 개정을 통해 새로운 제도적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 국가 주요기관 설치 근거를 마련하는 등 행정수도로서 국가적 상징성 및 특수성을 확보하겠습니다. 아울러 행정수도에 걸맞는 기능 보강을 위해 행정조직과 안정적인 재정 확보를 위한 행재정 특례를 마련하겠으며 우리 시의 자족 기능을 확충하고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실효성 있는 다양한 특례를 발굴하여 반영할 예정입니다. 금년 상반기까지 연구용역 및 시민 의견 수렴을 거쳐 전부 개정안을 마련하고 부처 협의 등을 거쳐 연내 발의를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행정수도 개헌의 국민적 공감대 형성과 논의 확산을 위한 전방위적 노력도 강화하겠습니다. 토론회, 포럼 개최 및 온 오프라인 홍보를 병행하고 충청권 연대 강화 등 추진 동력 확보를 위한 역량을 결핍하겠습니다. 또한 행정수도를 대표하는 국회 세종의사당 및 대통령 제2직무실이 적기 건립될 수 있도록 국회 및 정부와 협조체계를 공고히 하고 국정운영 중심 기능 강화를 위해 미이전 중앙행정기관 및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 세종지방법원과 행정법원 설치를 위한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행정수도로서 성장한 우리 시에 꼭 필요한 핵심 기반 시설인 KTX역 설치를 위한 사업 착수 협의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KTX 세종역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 및 범시민 서명운동 결과를 소관 부처인 국토부에 기전달하였고, 정부 및 인근 지역과 적극 협력하여 공감대를 형성하는 등 시민의 염원을 담아 KTX역 설치를 적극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대전, 세종, 충북을 연결하는 광역철도를 조기에 추진하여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에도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새로운 성장을 위한 미래전략사업 실현을 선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서 기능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해서는 행정수도에 더해 도시의 자족기능이 확충되어야 합니다. 이에 경제, 교육, 특화지구 조성 등을 통한 자족경제 도시를 실현하여 새로운 기회 창출을 선도하겠습니다. 먼저 대전, 세종의 상생 발전을 위한 대전, 세종 경제자유구역은 올 하반기까지 지정 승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이에 발맞춰 투자유치 지원 조직인 경제자유구역청이 적기에 설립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미리 협의하여 준비하겠습니다. 새로운 앵커기업 유치를 위한 세종형 기회발전 특구 지정 추진을 위해 올 상반기에 특구 계획을 수립하여 산업부에 지정 신청하고 산업부 지방시대위원회와 긴밀히 협조하여 세제 감면과 규제 특례 등 파격적인 인센티브가 제공되는 특구 지정 추진에 온 힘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특구, 학교를 연계한 인력양성 방안 등을 담을 교육발전 특구 지정을 올 상반기에 신청하여 미래 교육도시가 조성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 경제교육 특화지구가 조성되면 우리 시에서 육성된 인재가 지역 내에서 좋은 일자리를 찾아 정착하고 지역 성장에 기여하는 새로운 선순환 체계 창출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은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를 유치해 중부권 의료 인프라를 개선하고 의료복지 허브 도시로 성장하겠습니다. 지난달 중입자 가속기 관련 국내외 5개 기관과 사업 수행을 위한 협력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올해부터 설립지원 TF를 구성하고 가동하여 설립 공론화 및 시민 공감대 확산 활동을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비단관 금빛 프로젝트로 우리 시를 관광 명소로 만들기 위해 지난해 기본구상 연구용역을 추진하였습니다. 대규모 사업비가 수반되는 호텔, 대관람차 등의 사업은 중장기적으로 민간 투자를 적극 유치해 추진할 예정이며 단기적으로 친수 공간을 활용해 수상 레저를 도입하는 등 시민들의 즐거움과 휴식을 만끽할 수 있도록 연내 사업화 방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셋째, 다 함께 잘 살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도시 성장에 발맞추어 농촌 지역에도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면지역에 세종 미래마을을 조성하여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지난해 5개 마을에 올해 5개 마을을 추가로 지정하여 총 10개 마을에 걸쳐 본격 조성하겠습니다. 빈집 철거, 꽃집, 꽃밭, 주차장 조성 등을 통해 농촌 지역의 생활환경과 경관을 개선하고 나아가 마을 소득 사업으로 이어지는 모델로 확산될 수 있도록 연말까지 성과 분석 및 사업 지침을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 읍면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한 거점 시설로 조성하고 있는 주민 공동 이용 시설은 올해 3개소를 추가로 준공하여 지역 특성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도심 내 교통신호 체계를 선진화하는 등 쾌적한 교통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교통량 정보 수집을 기반으로 주요 간선도로의 교차로까지 신호 연동 체계를 최적화하여 통행 속도를 개선하겠습니다. 시선 유도봉 등 도로 안전시설물 재정비도 함께 추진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도로 경관을 조성하겠습니다. 넷째, 품격 높은 한글 도시 최첨단 스마트 도시로 도약하겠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 정신을 잇는 우리나라 제1의 상징적 문화유산으로 세종대왕의 이름을 딴 우리시 도시 브랜드로 육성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우리시는 지난달 대한민국 문화도시 조성계획을 승인받아 한글 문화도시로서의 성장 기반을 확보하였습니다. 먼저 한글날 정부 경축식 세종 개최를 연례화하고 국가 최고 행사로 격상시키도록 건의하여 위상을 정립하겠습니다. 작년에 전국 최초로 시행한 한글대왕 선발대회를 올해부터 전국대회로 규모를 키워 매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한글 사관학교, 한글 문화체험관 등을 담은 품격 높은 한글 문화단지 조성을 위하여 올해 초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국가정책사업에 반영토록 건의하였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스마트 도시 세종을 본격 추진하여 미래도시 모델을 제시하겠습니다. 5-1 생활권의 세종 스마트 도시 국가시범도시는 선도지구 본격 개발을 위해 연내 개발 실시계획을 완료하고 내년부터 건설 사업을 착수 예정입니다. 교통혼잡 예방 정책 활용을 위해 현재 수집되는 교통정보를 바탕으로 가상의 공간에서 AI를 활용하여 예측하는 교통 분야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여 연내 시범 적용을 시작하겠습니다. 끝으로 미래전략본부는 우리시 미래 100년을 상상하며 실질적 행정수도, 경제자족도시, 지역균형발전도시, 품격 높은 한글도시, 스마트도시로 조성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시민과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미래전략본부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